네, 마지막으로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면서 사회문제 해결에 대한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은 음, 지금 같은 코로나십구 시대에 바이러스 문제를 해결한 아이디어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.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.
Wash their hands because they can't see the germs. So we created a germ they could see and put it on something kids love, a stamp. Hands with Safeguard soap for thirty seconds, the same amount of time it takes to remove all harmful germs.
지금 나와 있는 동영상에 보면 어려운 기술이나 발전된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니었죠. 그저 도장 한번 찍었는데, 어, 바이러스 문제를 해결한 사례입니다. 여러분의 아이디어도 어려운 기술이 꼭 필요한 것만은 아니에요. 톡톡 튀는 아이디어, 그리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많이 던져주시고 많이 의견을 나눠주시면 좋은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창의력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.